안녕하세요. 오픈스퀘어-D 공공데이터 활용 실습교육 강사 백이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습 환경 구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ython을 이용한 공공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 과정의 경우 아나콘다 환경에 Python을 이용을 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아나콘다를 다운로드 받고 아나콘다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인터넷 브라우저를 클릭하시어 브라우저를 열어주신 다음에 검색창에 아나콘다 라고 검색을 하시면 Python 데이터 분석을 위한 플랫폼인 아나콘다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사이트로 접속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나콘다 사이트로 접속을 하신 다음 상단 메뉴에 있는 Product를 클릭하셔서 Individual Edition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Individual Edition은 오픈소스 버전으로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Individual Edition을 클릭하시고 마우스 휠을 아래로 내리시면 다운로드 버튼이 있고, 해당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운영체제에 따라서 아나콘다 버전을 골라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윈도우의 경우 육십사 비트 그래픽 installer를, 맥오에스의 경우 육십사 비트의 그래픽 installer를, 만약 리눅스 사용자의 경우 육십사 비트 installer를 다운로드 받으시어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본 강의는 윈도우 사용자분들을 대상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육십사 비트 그래픽 installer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사 비트 그래픽 installer를 클릭하시면 아나콘다 육십사 비트 installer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 해당 파일의 다운로드가 완료된다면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클릭하시어 실행 파일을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아나콘다의 경우 기본 환경 설치를 진행할 거기 때문에 먼저 Next 버튼을 클릭하셔서 현재 아나콘다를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라이센스 동의를 허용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또한 만약 공동의 사용 환경이 아니라면 Just Me라는 옵션을 클릭하신 후 Next로 버튼을 설치를 계속 해주, Next 버튼을 클릭하여 설치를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아나콘다를 다른 폴더에 설치하고 싶으신 경우 Browse 버튼을 클릭하시어 설치하고 싶으신 폴더를 지정하시면 되고, 아나콘다는 기본적으로 사용자 계정 폴더 밑에 설치가 됩니다. Next 버튼을 클릭하여 계속해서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 Register Anaconda three as my default Python 삼 점 칠이라는 옵션은 꼭 클릭하셔서 다른 도구에서도 아나콘다 Python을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 Install 버튼을 클릭하여 아나콘다 삼 버전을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 아나콘다의 경우 Python과 데이터 분석을 위한 여러 도구들이 같이 설치가 됩니다. 아나콘다 설치가 완료되면 Next 버튼을 클릭하여 설치를 마무리해 주시면 되고, 아나콘다의 경우 JetBrains의 도구를 설치하실 수 있도록 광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PyCharm의 경우 구조적인 Python 프로그램을 작성하실 때 데이터 분석이 아닌 Python 자체의 프로그램을 코딩하실 때 사용하는 개발 도구이므로 만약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나콘다 PyCharm이라는 유알엘을 클릭하시어 아나콘다를 위한 PyCharm을 설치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Next 버튼을 클릭하여 아나콘다 설치를 마무리해 주시면 되고, 또한 Finish 버튼을 클릭하여 설치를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시작 버튼 또는 좌측 하단의 시작 메뉴를 클릭하시면 아나콘다 삼이라는 폴더가 새로 설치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나콘다 삼 폴더를 설-, 클릭하시면 총 여섯 가지의 아이콘이 있는데 아나콘다 내비게이터를 실행하겠습니다. 아나콘다 내비게이터의 경우 아나콘다에서 제공해주는 여러 소프트웨어들을 지유아이 화면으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아나콘다 내비게이터의 경우 JupyterLab, Jupyter Notebook, QtConsole, Spyder와 같은 Python 개발 도구 환경을 네 개를 지원하고 있으며, 이 외에도 glueviz, 오렌지 쓰리, RStudio를 추가로 설치하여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본 과정에서는 Jupyter Notebook을 이용하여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를 할 예정이므로 Jupyter Notebook을 선택하신 다음 Launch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사용하고자 하는 브라우저를 선택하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Jupyter Notebook이 열립니다. Jupyter Notebook의 경우 사용자 폴더가 홈 폴더로 인식이 되어 열리게 되니 사용하실 때 주의를 해주시길 바라며, 우측 상단에 있는 New 버튼을 클릭하여 새로운 Python 파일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Python 삼 버튼을 클릭하시면 Python 코드를 입력하실 수 있는 노트북 화면이 열립니다. 현재 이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박스를 Anaconda shell이라고도 하고 또는 Jupyter shell이라고도 합니다. 이 Jupyter shell의 경우 Python의 코드를 입력하고 실행시킬 수 있는 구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한 Python 예시 코드를 입력하고 이 Python 코드의 실행의 경우 Run 버튼을 클릭하여 실행하거나 또는 Shift Enter를 클릭하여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코드를 실행할 때마다 좌측의 대괄호 안에 있는 숫자가 일씩 증가되게 되고 해당 숫자는 실행한 코드의 실행 순서가 됩니다. 또한 이렇게 생성된 Jupyter 파일의 경우 이름을 변경하시는 경우에는 이름 부분을 클릭하시어 새로운 이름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메뉴 구성은 저장, 새로운 shell 추가, shell 삭제, shell 복사 및 shell 붙여넣기, shell 이동, 또한 shell 이동, shell 실행, 중단, 커널 초기화, 그리고 커널 초기화 및 shell 전부 재실행 버튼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용상 shell이 코드가 아니라 Markdown과 같은 다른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 Python 코드가 정상적으로 실행되지 않을 수 있으니 해당 shell이 코드로 설정이 되어 있는지를 꼭 확인하시고 Python 코드를 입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Python을 이용한 공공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를 위한 Jupyter 환경 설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